다시 한번 찍을게요. 이제 우리 아까 참 성함이 어떻게 되셨죠?
아니, 천정이.
천정이.
우리 천정희님 원래 이제 이거 청담 드시게 된 건 아저씨 때문이 아니라
아니, 저 때문에 먹은 거예요.
그쵸, 그쵸.
예.
응.
어땠다 했죠?
아니, 저 감기가 걸린데 기침을 아무리 해가지고 병원에 아무리 다녀도 안 낫고, 뭐 엑스레이
한 2주 넘게.
그때 한 4주, 40일 그랬다.
그냥 한 달 훨씬 넘었지요.
아, 40일 동안. 아, 감기
예.
그 사진 그것도 그 사진 찍고 연기를 맞고 가슴 사진 찍고 다 했었어요.
때문에 병원 다녀도. 어, 헉, 고생하셨다.
약도 오르면 그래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친구가 약을 5포가 사가 먹어봐라고.
어, 어, 맞아요.
여섯 번 내가 줬지.
여섯 포, 여섯 포, 어,
여섯 포, 5포, 6포, 6포
예.
어,
이거를 한 먹어봐. 나는 이 먹은 게 전혀 모르니까 이게 먹은 한 먹으러 가면 난 처음엔 대수롭게 생각했지요.
모르니까. 어, 네.
난생인데 관심이 없고 생소하니까.
관심이 없어서. 어, 모르니까. 어,
아, 그리고 이거를 먹으니까 한 이틀 번 먹으니까 기침이 탁 사그러들고 가래가 끓는 게 영 덜하더라고요.
이틀 동안. 40일 동안 그렇게 고생했던 게, 어,
예, 예. 그래, 이걸 뭐 며칠 안 먹고 나섰어요.
어,
예, 그래서 아, 우리 아저씨도 이걸 먹어야 되는데 전화를 했지요.
맞아요. 어, 폐가 안 좋으니까. 어, 어,
우리 아저씨 드시고 좀 연결해 달라고.
네.
그 우리한테는 은인이에요, 얘가.
아, 맞아요.
<laughs> 예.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래 고생 많이 했어요.
어,
아니 나는 솔직히 말해서 난 원장님도 여기 계시지만은 내가 이런 건강식품을 팔고 하지만은 돈이 들어가는 거는 남한테 권하는 게 내가 조금 내 자신이 내가 뭐
참말로 너무너무. 아, 너무너무.
그쵸, 그쵸, 그쵸.
꼭 약장사 같은 그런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내가 예, 좋은 거래도 그래
아무리 좋은 거라도.
네.
그러니까 내가 그냥 몇 포 사준다 생각을 하고 나는 친구한테 권한 거야.
네,
내가 이거를 내가 그냥 처음에서부터 먹어라 이러면 야도 의심스러울 것 같아서
아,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네
전혀 모르니까 관심.
모르니까.
그래서 내가 이제 친구한테 내가 사서 주고 한번 먹어보고 네가 좋으면 더 사라네 이랬지.
어, 음,
그러니까 이제 지가 먹고 좋으니까 더 샀고 또 아저씨도 안 좋으니까 아저씨도 먹이고 이런 거지.
음, 음, 음.
예.
어쨌든 좋은 거야 저게 가지고 그래서 깨끗이 나아졌다 하니까 나도 얼마나 기쁜지 몰라 진짜.
예.
자, 옆에 오세요.
그랬어요.
예.
같이 하나,
예.
아,
얼굴 한번 같이 찍힙시다. <laughs> 옆에 오세요.
<laughs> 나는 머리가 찌기
얼른 오세요.
어서
들었더라고.
괜찮습니다. 자, 영상 속에 남기시다.
오세요.
네, 이 황칠 청담진액을 추천해주신 분이, 옆에서 목소리가 들렸던 분이 바로, 바로 옆으로 붙어요.
예.
붙어요. 이분입니다. <laughs> 자, 몇 년지기 친구입니까?
네, 친구는 이제 저기 가지고 옛날에는 그렇게 안 됐는데 지금 알고 지낸 지는 한 4, 5년 됐어요.
아,
아, 4, 5년 되신
저기 가지.
한 5년은 넘었지.
친구시군요. 5년
예, 예,
예, 예.
넘었답니다.
그렇게 지냈는데 이제 노래교실도 같이 다니고 또 이렇게 아주 진짜 진짜로 뭐나
네.
둘도 없는 친구예요.
주고받는 거 친하게 지내니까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 좋은 거를 일부러 사서 선물로 드렸죠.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
생명의 은인.
예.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